주 안에서 노래하며 주의 이름 찬양해. 감사로 그 문에 들어가 주 이름 송축하네. 진실한 찬양 안에 권능이 많이 외치세 할렐루야. 손뼉치며 전능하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노래하며 주의 이름 찬양해. 감사로 그 문에 들어가 주 이름 송축하네. 진실한 찬양 안에 권능이 많이 외치세 할렐루야.
권능이 많이.
손뼉치며 전능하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어르신들 앞에서 말을 못해요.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 안에.
주세 마음 문 열어 주가 자유케 하리 주의 이름 찬양.
글씨도 없고 그림도 없는 책인데 이 책엔 정말 어마어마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의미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분이고 창조주 분이세요. 그래서
그 죄 때문에, 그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하고 멀어졌어요.
아무 죄도 없으시지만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우리가 다시 만나서 천국 잔치를 벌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분이 좋지.
뭐.
참 좋았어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좋았어요.
즐겁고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우리 어머님은 좋았어요.
참 즐겁고 잘 먹고 마사지도 잘 받고 머리 염색도 이쁘게 해주고 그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10년은 젊어졌구만.
네, 네, 가세요.
대견스럽고 한국계 젊은이들 참 기대된다. 뭐 그래 행복한 아주 시간이었어요. 아름다운 꿈 꾸고 입을 크게 열어서 넓게 열어서 하나님의 마음껏 큰 은혜를 구하고 그리고 담대히 주님과 함께 나아가면 좋겠어요. 예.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